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아침부터 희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 소식은 바로 장민호님의 음원이 공식 발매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장민호님이 지난 팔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르셨던 노래가 십삼 일 낮 열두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에 공식 발매된 것인데요. 이번에 공식 음원으로 발매되는 곡은 총 여덟 곡으로 장민호님의 노래는 사나이 눈물과 엄마 아리랑 두 곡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번에 음원으로 발매된 곡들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장민호님의 사나이 눈물과 엄마 아리랑을 시작으로 이찬원님의 미운 사랑, 그리고 영탁님의 자서전과 사랑의 카우보이, 또한 임영웅님과 김희재님이 함께 부른 사랑빛, 정동원군의 청춘 응원가와 김희재님의 상처, 이렇게 총 여덟 곡이 발매됐습니다. 지난 팔 일 방송됐던 사랑의 콜센터는 강남식스라는 이름으로 유현상, 조장혁, 오종혁, 아웃사이더, 안세하, 산들님이 출연을 했었는데요. 역시나 이번에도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은 멋진 무대들로 귀호강 제대로 시켜주시기도 했죠. 그리고 이번에 출연한 강남식스 게스트분들 역시 자신만의 개성이 묻어나는 멋진 무대들을 보여주시기도 했고요. 이번 사랑의 콜센타 공식 음원에 장민호님의 노래가 두 곡이나 포함돼서 정말 좋은데요. 이번에 발매된 음원들 들으러 가야겠습니다.